가고 싶어.
야, 나는 평생 중딩이면 좋겠어.
할 거야. 어, 아니 그거 알아?
끝났어?
우리 졸업 2주 남았어.
그랬어?
야, 최고.
정확히 2주. 왜?
우리 다음 주 공연이다.
와, 대박.
어?
화이팅.
오늘 16일이야.
가온이 화이팅.
우리 8일 남았네?
어, 나 연습 하나도 못했는데. 안 한 것도 있긴 한데.
자, 75페이지 핍니다.
화이팅.
니 빠질래?
싫어요.
답이 없는 것 같은데.
아,
근데 안 될 거는 애초에 포기하는 게 낫지 않을까?
아, 근데 그렇게 어려운 노래 아니잖아.
자, 준비됐습니까?
40번이요?
아니에요.
네, 40번 할 차례예요.
아, 너무 어려워서.
나 못했는데.
자, 준비하시고 시작!
쏘세요. 아,
선생님.
자, 28초,
음. 음.
56초,
음.
1분 10초. 얘네 틀려가지 나도 설명할 게 있긴 해.
지금까지 틀린 사람 없어요?
있어, 뭐.
있어요?
그래. 1분 27초.
어우.
자, 5초 남았습니다.
아, 아, 아니,
46초. 자, 두 명이 4번을 했습니다.
아니다, 아니다.
아니야. 효영이한테 물어봅시다. B번은 어떻게 골랐어?
2번이요?
그것이 엄마처럼 보인다면이라고 골랐잖아.
네.
어디 문장에 엄마처럼 보인다면이 있어?
마지막 부분이요?
마지막 문장 보고 했어?
끝에.
자, 그럼 요약 문장 밑에 있는 요약된 거 해석을 해봅시다. 자, 로렌즈는 발견했다 that 이하를 baby ducks와 geese가 여길 거라고. 어떤 A한 물체를 그들의 엄마라고. 그 물체가 빈칸하면 B하면 이렇게 돼 있지?
네.
자, 마지막 문장 보자.
음.
The first thing a newly born bird normally sees.
새로 태어난 새가 보통 보는 첫 번째 것은 그 엄마다. 그리고 baby birds의 뇌는 프로그램되어 있다. 인식하도록. 오직 몇 개만 그녀의 특징 중. 그녀에게 attach to 애착을 느끼다. 애착을 느끼기 전에. 이거 갖고 어떻게 알아? 효영.
네, 네.
해석 들었지? 이걸 어떻게 넣어?
그러니까 특성이 있으니까 그걸 보고
그 특징이 뭔지를 물어본 게 A인데? 이해돼?
B 물어보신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B를 읽어보고 어떻게 했냐고.
B는 몇 특성을 알아보니까 엄마 같아 보이면은
그럼 moving은 왜 골랐어?
우리요?
응. 이거 갖고 안 나올 거예요. 안 나오면은 다시 찾아야 돼요. 무조건 마지막 문장 보고 나오는 법은 없어요.
그 문장.
태우는 뭐 봤니?
아, 다섯.
읽어봐.
이게 뭐라죠, 이름이?
로렌들?
혹시 밑에 해석하는 거 안 들었어?
로렌즈?
응. 그게 그렇게 하면 돼.
알았어.
아,
응.
어, 아기 거위들이, 뭐 아닌데?
야생.
아, 야생의 아기 거위들이 엄마 거위를 따라간 때, 어,
그들은 그렇게 한다.
그들은 그렇게 한다. Not because,
뭐뭐 때문이 아니라.
안 때문이 아니라 그들이, 그들의 안다, parents를, 부모를,
Not because.
부모를 알기 때문이 아니라.
알기 때문이 아니라,
어떤 기지가 내가 해줄게. 그들을 먹이로 이끄는, 그리고 위험에서 벗어나게 이끄는.
아, 그럼,
But because 다음에 해봐.
하지만,
그러나 아니야. Not A but B라서 A가 아니라 B, but 해석 안 합니다. B 뒤에 거 때문이야.
어,
뒤에 게 뭡니까?
인, 인, 본능적으로 따르는 아무거나,
본능적으로. 자, 주어가 동사기 때문에 그렇게 하라고 그랬어요.
아, 그들이 본능적으로 아무거나 따르기 때문에, 보이는 이렇게,
1
그들의 삶에 그리고 움직임,
초기? 예?
자, 여기서 엄마처럼 보이는 이 어디 있어?
음, 아,
효영 다 골라봐.
3번.
3번이 되겠지?
네.
그럼 3번에 is seen early life는 어디 있니?
어,
Early life 있잖아. Seen early life.
아,
Moving은?
그 뒤.
리드.
And moving 있잖아.
어,
가만히 이거 보고 했니?
저요?
응.
어, 아니, 저 마지막 문장만 보고 했는데, 제가 예전에 어디서 이런, 네.
배경 지식으로 했구나?
<laughs> 그래서 문장 해석할 때도 그런 식으로 해석해가지고 제 맘대로 했어요.
자기가 알고 있는 거라도 확인을 해야 됩니다. 물론 자기가 배경 지식이 있으면 유리한 점은 있는데
네.
일단 제가 식을 알고.
운이
저번에 유추 판단 거.
나쁘면 그거와 반대의 내용이 나올 수도 있어요.
네.
확인하는 건 필요하고 그 앞문장을 보자.
네. 전 그거 보고 있어요.
그 앞문장이 그거 방금 한 거 아니에요?
음,
그 앞문장이 as인 거.
자, 그 앞문장이 방금 한 거에는 논리상 안 맞는데?
네?
지금 계속 그 문장
그 앞문장이 방금 한 거예요라는 말은 논리적으로 안 맞다고. 그 앞문장을 보자가 방금 한 문장의 앞문장을 보자인데.
아, 방금 한 문장이 앞문장이요?
그럼 뭐의 앞문장이라고 생각을 한 거야?
아, 방금 그 대화를 마지막 문장으로 해가지고 마지막 문장이 앞문장으로 생각을 했어요.
그랬어?
네.
자, 네 번째 줄을 가자. As a scientist 놔두고 Lorenz found that 나오지?
found.
네.
물론 다음 문장도 요즘은 자격이 있지만 좀 길어서 지금 요약문이랑 똑같이 Lorenz found that 돼 있잖아.
네. 네.
네.
Baby ducks would follow anything. 어떤 것든 따를 거다. No matter how unlike her mother. 오히려 엄마랑 같이 안 보이더라도가 나왔는데?
아니,
네.
네.
어,
자, 효영 그 다음 읽어봐. 읽어봐 그냥.
If they saw it move early in their lives.
여기 그대로 다 들어있잖아, 두 개가.
음,
걔네들이 본다면 그것이 움직이는 것을 자기 삶에서 일찍. 쉽지?
네.
네.
이렇게 하면 쉽게 풀 수 있어요.
네, 근데 그럼 뭔 문장이 더 나은 거예요?
네. 어떤 문장이 나온 거냐고?
네. Found.
나라면 이 문장 갖고 합니다. Lorenz found that.
네.
어,
그 다음 문장 갖고 하려니까 길잖아.
네.
네.
귀찮잖아.
그렇긴 한데, 네.
다른 게 없으면 그 문장을 보겠지만 그 앞에 문장을 먼저 보겠지. 짧으니까.
네.
아하.
굳이 긴 거를 고를 이유는 없지. 대신 마지막 문장 해석을 합니다.
네.
어, 어,
마지막 문장 먼저 보기로 했는데 마지막 문장 해석하고 나서 젠장 아니네. 다시 찾아야 되겠네. 이런 생각이 들어야지. 물어봐.
무슨
없어? 자, 41번, 42번으로 갑니다.
으아.
준비하시고 시작.
1분 37초. 처음 거. 그 다음.
아,
자, 1분 58초.
아닌 것 같은데.
맞아, 임마. 뒤에 거 난이도.
에이.
2분 19초. 2분 35초. 이 원준아.
이거예요.
아니야, 임마.
아니에요? 뭐지?
에,
빨리 해. 2분 45초.
에,
뭘 말을 해, 손으로. 아니야, 그 다음. 아니야.
에.
이거?
41번에 이거예요?
아니?
42번.
맞아.
아, 맞아요.
42번 뭐였어?
이거요?
아니야.
아니,
이 원준아.
아니,
1번?
몰라.
원춘이라뇨.
내가 2번 했거든.
자, 빈칸 문장 해석합니다.
어,
그게 2번 하면 원준이가 합니다.
난 확실히 아닌데?
있잖아.
예,
단어 살짝 보고 그냥 만들지 마.
예, 포함한.
확실히가 어디니, 여기?
아, 아니.
뭐라고?
잠시만요. 난
분명히 아는 단어인데 해석을 못해요.
어, 예. 그러게요. 뭐였지?
예지야, certain이 두 가지 뜻이 뭐뭐 있니?
네? 예? 아,
고1 거 아니야 이거.
특정한 확실한?
뭐뭐?
특정한이랑
특정은 하지 말고 어떤으로 해. 어떤하고 확실한하고.
아하.
어떻게 구별하니 해석을?
확실 불확실인가? 아닌 것 같은데.
죽여버린다. 아, 이거 뭐 설명할 게 아닌데 씨애들. 자, it is certain이야. 뜻이 뭐니?
그거
그것은 확실하다.
확실하다.
이거 확실하다지.
예.
네,
이거 이렇게 자신 있게 해석하는데 왜 I am certain은 못하니?
난
확실한.
확신한다.
그렇게 해야지 그래. 그 다음에
예.
자, 요렇게 나오면 해석 어떻게 하니?
예?
어떤 사람.
어떤 사람.
어떤 놈 이러면 되잖아 그래.
아하.
네,
뭔가를 꾸며줄 땐 어떤이고 안 꾸며줄 땐 확실하냐. 나는 확신한다. 그 다음에 봐.
이 공간 reveal가 뭐예요?
Reveal, 드러내다, 나타내다.
Reveal. 이 나는 확신한다. 이 공간이 드러낸다고. 무언가를 뭐뭐에 대한 드러낸다고.
빈칸에 대한 뭔가를 나는 확신한다는데 디자인에 대한 뭔가를?
음,
그러게요.
4번 아빠의 기억에 대한 뭔가를?
1번 아니요. 1번 아니면 5번 같은데.
5번 그들이 만들어진 때에 대한 뭔가를?
1번.
우리가 누구인지에 대한 뭔가를?
네. 1번인 것 같지 않아요?
근데 몰라 뭐.
2, 3, 4 틀렸는데.
자, 나는 확신한다. 뭐 이 장소들이 뭐에 대한 어떤 것을 밝혀준다고 드러낸다고 확신하냐. 자, 문단이 첫 번째 문단은 길고 두 번째 문단은 짧지.
네.
네.
두 번째 문단은 다 봐도 되겠다.
그래서 가봤어요.
다 봐도 되는데. 자, 위에서 세 번째 줄 끝에 by gathering 보이니?
네.
일단 봤다고 치고 거기부터 해석을 해보자. By gathering news in such a way. 그러한 식으로 앞에 있겠지.
네.
네.
뉴스를 모으는 것에 의해서. 자, 그 다음 예지에서
네.
그 장소의 존재는 그리고 사람들은 그것들에 사는
그 장소에 거주하는 사람들의 존재가
뭐뭐 하는 경향이 있다. Emerge.
자, emerge 뭔지 아는 사람?
무슨 왔음.
Emergency.
Emerge. 안 들려.
아니, 1벌트야, 그거.
맞아, 그런 거 같아.
나타나다.
알고는 뭐가 나왔어?
단어 좀 맨날 나온다는데. 자, present가 주어예요. 장소와 그 장소에 거주하는 사람들의 존재가 나타나기 시작한다.
앤디 볼피트?
이해됩니까?
아니요?
그러한 식으로 뉴스를 모으는 것에 의해서 장소와 그 사람들의 존재가 나타난대.
네. 네.
문제. 음.
뉴스를 모으니까 뉴스가 이제 그 TV 뉴스가 아니지. 사실을 모으는 건데 앞에 보면 알겠지만 장소하고 그 장소에 거주하는 사람들의 존재가 나타난대.
네.
이게 무슨 말이냐? 장소가 나타나고 장소에 거주하는 사람들의 존재가 나타난다가.
5번.
아니 이게 무슨 말이냐니까?
그들에 대한,
흔적이 많은 흔적.
여기에 어떤 사람들이 살았는지가 딱 보인다 이 말이겠지.
네.
음,
그럼 뭐에 대한 어떤 걸 밝히겠니? 5번이라고? 그것들이 만들어진 때?
때가 아니구나. 1번.
1번에 나와야지. 어떤 놈들인지.
네.
오, 어렵다.
어렵다고?
네.
그 다음 제목은 1번 한 사람이 있던데 내 옛날 집의 기억?
2번.
옛날 집의 기억? 빈칸에 4번 한 사람하고 생각이 똑같나?
아니요.
근데 왜 1번을 했어요? 옛날 집의 기억?
이거 우리가 누군지에 대해서 그러게 어떤 생각으로 한 거지?
2번은 뉴스를 모으는 거, 끝으로부터, 가장자리로부터. 이게 뭡니까?
변기?
중심이 아니라 주변으로부터 팩트를 모으는 거, 이런 얘기입니다.
네.
즉, 효영이가 어떤 사람이지? 효영이랑 대화하고 효영이에 대해 뭐 알고 이게 아니고 효영이가 사는 집에 가서 방을 보면 알 수 있다.
음,
이해됨?
네.
그래서 2번이 답이 되는데 조금 아쉬웠네. 자, 질문하세요. 단어를 찾자면 첫 번째 문단 마지막 문장쯤 보면 대충 단어들은 나오긴 나오는데 굳이 첫 번째 문단 안 보고 두 번째 문단만으로 답이 나올 수 있어야 됩니다. 낙서하는 원준아.
냉, 냉.
원준이가 일치의 보기 읽어봐봐.
예, 어디요?
일치의 보기.
종이로 뭉치를 만들었다. 선생님에게 자신의 잘못을 자백했다. 150줄 쓰는데 이틀이 걸렸다. 잭에게 종이 뭉치를 던졌다. 자신의 잘못을 선생님이 모를 거라고 생각했다.
자, 그리고 고개를 들러. 원준아, 주인공 이름 뭐니?
네? 조지.
자, 조지에 대해서 뭔 얘기가 나오냐 지금?
조지가 이제 종이를 뭐 던졌어요.
음, 음,
네.
단순히
일단 종이를 뭉쳤고, 그 누군지 모르겠는데 던졌고, 150줄 쓰는데 이틀이 걸렸고, 그 쌤은 모를 거라고 생각을 했어요.
음, 음.
그리고 자백을 했어요.
잘했습니다. 오, 자백했어?
했을걸요?
그걸 어떻게 알아?
나왔어요.
나왔어?
자백했다.
오, 좋아요. 자, 준비하시고 시작.
2분 되고 있습니다. 자, 2분.
아니요?
자, 2분 14초.
틀렸네.
마지막 거.
아!
해봐. 2분 30초 지났습니다.
아, 괜히 시간 제한 조절하다.
2분 39초. 시간 제한 초조하다고?
네.
수능장 들어가 봐라.
네?
수능장. 고3 돼서.
무섭다.
응. 재밌다.
재밌다고요?
시간이 엄청 빨리 지나간다.
진심이세요?
너무 무서울 것 같은데.
근데 뭐 한 거냐 지금?
맨 마지막이요.
마지막이지? 이 3분 5초야.
어,
쌤!
에이, 에이.
마지막 거 틀렸고.
음.
아니고, 하나.
자, 3분 9초예요.
아이고.
너무 어렵다.
헐.
어, 이게 뭐지?
자, 일치부터 갑니다. 일치 틀린 사람 손 들어봐라. 한 명, 두 명, 두 명.
어,
자, 예지 처음 뭐 했냐?
처음에 5번이.
태우는?
5번이요.
그럼 자신의 잘못을 쌤이 모를 거라고 생각했다. 어디 보고 나왔습니까, 예지?
네?
네.
이거 왜 골랐냐고.
어, 이게 안 보여서 이거를.
안 보여서 했어?
네.
태우는?
어, 저도 이거 안 보여서요.
안 보여서 했어?
네.
이거 찾아봐라, 그럼.
음, Here,
아, 4, 7, 7,
안 들려요.
But teacher doesn't know that.
A, B, C, D 중에 어디?
D.
B, D.
뒤에.
아, 세 번째 줄.
세 번째 줄에.
어, 저,
The teacher doesn't know that. 아까 안 보인다며.
어,
지금 보여요.
쌤, 1번에 3번이, 아, 43번에 3번이에요.
왜? 누가 문제 풀래 같이 안 하고 임마.
그러게요.
자, 그럼 일치 3번 찾아봐라. 150줄 쓰는데 이틀이 걸렸다.
저 150 lines.
거기 이틀 걸렸다가 나오니?
아니요?
아니요.
며칠 걸렸다가 나와?
안 걸리, 안
어,
그거는 선생님이 말한 거지?
네.
네. I did them right after school.
어,
아니, 지칭추론 B를 하다 보면 이 문장이 보일 텐데.
어,
1, 1, 2, 4, 5 다 맞길래 3번.
아이씨, 누가 그따위로 풀래? 지칭추론 B를 풀다가 이게 안 보여?
네.
나도 안 보였는데.
네.
아니, 지칭추론 B가 he told 돼 있지?
그러면은 누가 말한 건지 확인해야겠네요.
이 he 가 누군지 보려면 이 문장에서 그 앞문장까지 봐야 될 거 아니니?
네. 해석을 안 했어요.
I did them right.
아니, 어떻게 해석을 안 해?
아, 맞네. 하루 학교에서 끝내고 왔네.
아니, 지칭추론 문제인데 그 문장 해석을 왜 안 해?
<gasps> 네.
그래서 그 앞에 있지? 방과후에 바로 했지?
네.
오, 이런.
그럼 가온 나머지 4명은 누구?
네? 어, Jersey.
저지.
한 명은 누구라고 생각했어?
Teacher.
제가 이거 틀렸을 때는 잭이라고 생각했거든요.
네.
자, 원준아, 다른 사람 의견을 좀 들어주자.
네. 네.
네 나중에 술자리나 이런 데서 다른 사람이 막 진지하게 자기 의견을 말하고 있는데 중간에 가로채지 마세요.
네. 네. 술자리에선 안 그래요.
아직 안 먹어봤구나.
술자리에 가만히? 아,
가로채지 마. 기회를 뺏는 겁니다.
사람 많은데.
네.
그래서 난 아예 그런 데 가서 얘기를 안 해.
네.
아항.
학원을 벗어나면은 니네들이랑 얘기 안 하면 난 말 거의 안 합니다.
난
네.
저도 그래요.
그러냐?
왜요? 나 혼자 그렇게 많이.
혼잣말은 잘해.
아,
자, 다시 가온이한테 기회를 줍니다.
네.
아까 5번이, 아니 4번이라고 했다 그랬지?
네.
그때는 4번의 D가 잭이라고 생각을 했다?
네.
그러면 D 앞에 잭이 나와야 되겠네?
네.
자, 잭이 나오긴 나왔지.
잭이 나왔어요.
해석해봐, 문장.
그것은 다치지 않았을 것이다. 그리고 잭은 아주 놀랐을 것이다.
놀랄 것이다.
놀랄 것이다.
라고 자기가 생각을 하고 있는 거지.
네.
그래서 갑자기 그는 유혹에 굴복했다. Look out, Jack 하고 돈을 종이공 던졌지.
네.
근데 이때 그가 유혹에 굴복했다가 잭이야?
아니요.
잭이 나오긴 나왔는데 자기 생각 속에서 잭이지.
네.
자, 그럼 예지야. 2번은 누구냐? He ask에서 he는.
네? He asked.
지칭출은 5번 E.
E.
He ask에서 he 가 누구냐고.
선생님이요. 선생님.
쌤이 여기 나오니?
네.
어디 나와?
그,
들어가.
미스터 존슨 walked in 나오지?
미스터 존슨. 네.
네.
그가 누가 던졌냐고 물어봤으니까 조지는 아닐 거 아니야.
네.
조지 조지.
이거 왜 틀려?
주디오 신선.
저 2번 안 보고 선생님 2분 다 돼간다 해가지고 급해져가지고
2 분 30초입니다. 그리고 왜 안 봐, 5번? 5번이 답인 경우도 많은데.
아니, 너무 급해서, 마음이 급해서.
변명!
조용히 해. 자, 순서? 누가 순서를 틀리니?
저요!
설명해봐. 왜 틀렸냐? 뭐 했냐?
왜요? 저 4번이요.
DBC.
네.
왜?
D랑 B랑 붙어 있는 것 같아서.
왜 D랑 B랑 붙어있니?
D가 뭐더라?
좀 아까 지칭출을 하면 됐지만 문 열리면서 쌤이 들어왔지?
어. 그러니까 D가 누가 던졌냐고 물어보고 B가 네.
자, 그러니까 D번 첫 문장에 just at that moment 있지? 바로 그 순간에.
네.
어떤 순간이냐?
던진 순간.
잘하네.
네.
던지는 게 어디에 나오니? 좀 아까 지칭하면서 했는데, 어?
C번. C번.
시험 마지막에 지칭출 E 하면서 했잖아.
네.
D 하면서 했잖아. 근데 어떻게 4번이 나오니?
그러게요. D랑 B랑 붙어 있는 거 보고 아 그냥 C가 뒤에 나오겠지 하고
그 다음 D랑 B는 왜 붙어 있어?
그 D 마지막에 누가 던졌냐고 물어보고 B 처음에 제가 던졌어요라고 대답해서 던졌어요.
그럼 C는 던졌니 안 던졌니? 던지기 직전 상황이랑 던지는 상황이랑 붙어 있지?
네. 아, 이런 그러게요.
근데 어떻게 C가 마지막에 나오니? 벌 받고 또 던졌니 그럼? 그래야지 DBC가 나올 거 아니야. 안 그래?
그렇죠.
자, 순서 쉬운 겁니다. 자, 진도 여기까지 나갈 겁니다.
아깝다.
동네 빨리 가라. 요새 단어 안 걸리니까 심심하네.
잘못 봤어.
그러면 다음 주에 걸려서.
너 머리를 잘못
걸리지 마라.
밥 먹자.